그니까요. 자, 그러면 이번엔 내 목소리를 주고 마을에 물을 달라고 하겠습니다.
그렇게 젊은 걸 얻고 싶었냐, 마녀.
그리고 주인공도 왜 마을을 위해 혼자 헌신, 헌신해야 하는 걸까요? 이해가 안 갑니다. 그니까 마을 사람들 다 같이 가서 다 같이 대가를 지불하면 안 되는 거야?
마녀가 원하는 게 여동생 한 명일 수도 있죠.
뭐 그럴 수도 있지. 아니면은 마을을 위해 준비된 재물이 혹시 공, 요, 여, 요 에마누엘란가?
그렇겠네요.
마을도 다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혹시? 아닌가? 그건 너무 많이 생각한 건가? 너무 너무 인간을 잔인하게 생각한 건가? 어,
어, 잔인하게 생각해도 될 것 같은데요.
음, 왔다. 어머나 누구? 마을의 물이 그거 참 큰일이네.
마을 사람들 호구설.
마을, 마, 마녀는 원래 일생에 도움이 안 됨. 그냥 혼자 살면서 매직매직하게 냅둬야 함. <laughs> 김상훈님 어서오세요. 마을 사람들 호구설.
그렇게 냅두고 싶은데 마녀가 계속.
오니까. 이 불도 솔직히 마녀가 낸 것 같아, 어째 느낌이. 서두르고 있구나. 소원을 들어주는 대신에 당신의 목소리를 바치겠다면. 허. 온갖 추억들이, 행복한 기억들이 담긴 목소리인데 목소리를 넘기겠습니다. 에마누엘라, 미안해. 음. 아, 뭐? 아, 나 실수했다! 실수했다! 저, 미안. 마녀야, 다시 갈게. 미안. <laughs> 마녀야, 미안. 나 다시 갈게. 미안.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 선택 잘못한 것 같더라. 미안. 마녀야, 다시 갈게. 기다려봐. 거기 딱 기다리고 있어. 내가 간다. 기다려봐. 내가 간다. 내가 가, 나, 에마누엘라, 에마가 간다.
와,
기다려.
똑같은 힘든 결정을 세 번이나.
나 뭔 짓 했니?
와.
나 뭔 짓 했니, 지금? 아이고. 바보짓 했네요. 하하하하하. 내가 뭔 짓을 한 거니, 지금. 저 마녀 미친 짓을 하는 걸 내가 세 번을 보고 있고, 지금. 자, 마녀야, 내 목소리 줄게. 빨리 저 물이나 줘, 물이나. 물 하나 얻으려고 되게 힘드네, 진짜. 아휴. 왜 여자애 혼자 희생해서 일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휴, 참 어떡하니. 다시 봐도 저 둘이 피아노 치고 노래 부르는 건 좋네. 마을에 물을 되돌려주세요. 아, 음? 그렇겠지. 미안, 나 두 번이나 잘못 선택했어. 실은. 마을이 큰일인걸. 그걸 위해 온 거니까. <laughs> 그래야 하겠지. 그 목소리. 무척 아름다워. 효녀 심청처럼 그 이상의 보답을 받을 수 있기를. 아, 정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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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마귀 얘는 복덩이라 해야 할지 뭐라 해야 할지. <laughs>
날 도와주는 건지 날 저주하러 온 건지 상처가 다 나았다. 아, 아, 아.
상처를 낫게 해준 거는 음,
마을에 다시 고요함이 찾아왔다. 주변은 깜깜해서 불빛은 조금도 보이지 않는다. 브렌단의 상태는
물...
물을 퍼오자.
아, 에마누엘레? 아, 고마워. 이제 편해졌어. 아, 아, 푹 쉬렴, 에마. 어, 뭐지? 어,
다규님 이제 주인공 더빙 안 하셔도 될 듯. 마녀의 노림수? 아, 마녀가 날 위해 해준 거였어 그럼? 어? 까마귀.
어, 까마귀? 어, 어, 에마?
어? 저 커튼 뗐다. 저거, 저거 뗐다. 그건 뭐지? 응? 종이? 일단 오빠. 지쳐 잠들었다. 최근 들어 조금씩 의족으로 걷는 연습을 하고 있다. 음, 세이브하죠. 오늘은 언제나 아이들의 편지 사이에 섞여있는 예쁜 글씨의 편지가 없다. 무슨 편지지? 가까운 시일 내에 수리에 필요한 물건을 찾아보자. 음. 밭. 응, 밭. 지쳐 잠들었다. 음. 브렌단이 깨기 전까지 기다리자. 넵.
기다리자.
조금 쓴맛이 나는 탁한 홍차. 깊은 풍미를 느낄 수 있는 어른의 맛. 아, 홍차 잘 끓이면 진짜 맛있더라. 전에 한번 그 사용, 그 이제 끓이는 법대로 끓여봤더니 되게 맛있더라고. 피아노에 조율은 해두었다. 음. 매미가 울고 있다. 또 계절이 하나 지나갔네요.
음.
마을에는 서점이 없어서 책을 사러 거리에 가고 싶어 했다. 최근에는 오스왈드가 책을 주고 있는 것 같다. 거리에 나가기, 전, 나가기 위해서는 춘장과 사람들의 허가가 필요하지만 오스왈드는 몰래 빠져나가고 있다. 아, 그래서 여기 책이 많아졌구나. 어쩐지 원래 저 책장 하나만 있었는데 엄청 큰 책장 하나가 꽉 채워져 있길래 뭔가 했어. 결국 엔딩이 마녀에게 뺏길 대로 다 뺏기고 오빠가 갈 것 같아요. 글쎄, 어떨까? 음, 빵? 주방. 아, 여기 주방이 있었구나. <laughs> 몰랐네. 음. 이 층 에마누엘레의 침실. 취침 시간 이외엔 들어가지 않는다. 그렇군. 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나? 음... 피아노 조율은 해놨고. 밀크티도 만들어 좋아요. 맞아, 밀크티 맛있어. 어. 음. 또, 아, 일단 세이브를 해야지. 중요한 거지. 브렌단, 아, 아침 식사를 하기 전에 묘비를 청소해두자. 넵. 밖은 기분 좋은 느낌이 든다. 잠깐만, 세이브하고 나갈게요. 혹시 불안하니까.
<laughs>
그러면 나가죠.
어우, 여름이네. 딱 여름 느낌이네. 깨끗한 물이 흐르고 있다. 물이 찰랑찰랑 차있다. 진짜 옛날에 비하면 요즘 쯔꾸르 게임들은 퀄리티가 너무 성장한 것 같습니다. 진짜 이런 거 만드시는 분들 나중에 인디게임 꼭 만드셔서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당연히 성공하셔야지, 이런 분들은. 마을의 아이들과 함께 키우고 있다. 서쪽 숲. 그럼 묘비를 청소해볼까요? 시슬레 부부 여기에 잠들다. 부모님의 묘. 큰아버지의 묘. 똑같이 여기에 잠들어 계신다. 서쪽 숲에서 행방이 묘연해졌다는 것만 전해들었다. 큰아버지와 브렌단과 셋이서 살고 있었을 때의 기억은 상당히 흐릿해서 그리 잘 기억하고 있지는 않다. 음. 아, 근데 이분들도 뭔가 마녀에게 소원 들어주러 갔다가 없어진 거 아닐까 싶어. 자주 브렌단과 싸우는 바람에 곤란하게 했던 것 같다. 벽에 구멍이 뚫렸을 때는 아무래도 혼이 났었다. 응, 그거는 혼날 것 같아. 그건 혼날만 해, 랄까. 어느 쪽이냐 하면 브렌단은 큰아버지와 닮아 있었다. 서투른 데다가 홍채를 좋아하지 않지만 피아노를 잘 치는. 브렌단에게 듣기론 큰아버지는 흙장난을 좋아하며 걷는 게 무척 빨랐다는 에마와 똑같다는 듯했다. 음. 어? 파란 나비인가? 나비다, 나비. 어? 일어났다.
에마는 밖에 있으려나. 조금 늦잠을 자버린 것 같네.
<laughs>
몸 상태가 좋아.
오!
에마가 밭에 가 있을 동안에 한번 연습해보자.
오! 드디어! 일어나나요?
어, 매미.
응? 왜?
어, 어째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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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문제 있을 게 없는데? 어?
어,
뭐지?
아니, 분명 기분 탓이겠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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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타이밍에서 기분 탓이겠지 하면 절대로 기분 탓이 아닐 테니까 지금 그 기분이 무엇이었는지 방금 나, 바로 나한테 말해야 돼 지금. 어? 나한테 말을 해야 내가 대처를 할 거 아니오.
에마가 올 때까지 책이라도 읽고 있자.
오우, 야, 책 됐다 크다, 야. 사람의 몸보다 큰 걸 읽고 있냐, 넌 어떡해. 이야.
<clears throat>
응?
음, 책 사이에 뭔가 끼워져 있네.
다규님도 스트리밍 열하셔가지고 구독자 오르셔서 아직은 작지만 천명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규님 더빙 돌아주시는 분들도 좋은 일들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음. 아유, 나 도와주시는 분들은 다 대박 터주셔야지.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편지?
아, 이거 에마한테 사랑의 편지 뭐 이런 거 적어놓은 거 아니야?
아, 아,
맞나? 맞나? 맞아? 맞아? 어? 뭐야?
으, 아, 어,
응? 뭐야? 뭔데 뭔데? 이거 마녀가 마을 피해주면서 마을 사람들이 자신에게서 재물을 받기 위해 일부러 짜고 하는 자작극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설마! 진짜?
아, 안녕, 에마.
어? 어... 어?
저기, 이거.
어... 에마누엘에게 편지를 건네시겠습니까? 이? 이거는 왜 선택지가 있냐? 건네줘?
책 사이에 있었어.
어, 목의 상태는 어쩌지? 거리에서 조, 목이 좋은 홍차를 발견했다. 이번에 홍차를 주러 갈 테니 받아줘. 그나저나, 아! 걔! 그, 촌장 아들! 러브레터네, 이거! 아하, 오스님 부탁해요.
아, 목소리를 어떻게 잡은 거야. <clears throat> 그나저나, 아직도 나의 매력을 모르다니.
어우, 잘 어울려. <laughs> 촌장 아들이야.
<laughs> 너 같은 아이를 소악마라고 부르는 모양이더군. 마을에서 꽤 유행하고 있는 말이다만 알고 있었나?
아...
모르는가 보구만. 뭐 어쩔 수 없지. 사랑하, 사랑스러운 나의 디바에게 사랑을 담아서.
어, 이 목소리 아무리 들어도 촌장 아들이야. 와.
<laughs> 오스왈드로부터.
맞아, 이름이 오스왈드였지?
왜 하필 오스야, 앞부분에. 생각해보니까. 추신. 괜찮다면 다음에 내가 끓인 홍차를. 그 연습을 했다만 언젠가 대접을.
호.
아니, 역시 아무것도 아니야.
이미 써놨는데 뭐. 아무것도 아니긴 뭘. 손발이 오그라든다! <laughs>
<laughs> 배가 고프네. 아침 식사를 할까? 고마워, 에마.
오스님의 목소리 선택 능력이 점점 탁월해지고 있다. 시간도 점점 짧, 짧아지고 발전. <laughs>
<laughs> 아, 이 양이 좀 많은가? 이걸 어떻게 먹지?
물을 줄 시간. 물을 줄 시간?
음, 벌써 이런 시간인가?
어? 아,
아, 정말 이걸 다 어떻게 먹지?
아, 아. 오스왈드가 홍차를 가져왔어.
알았어. <clears throat> 그가 오면 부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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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았어. 사과해 둘 테니까.
아, 아,
사과 따윈 안 해. 어쩔 수 없어. 물을 줄 시간을 놓쳐버렸으니까.
아, 아, 아,
오스왈드 오기만 해봐라. 오면 가만 안 둬.
아,
몸 조심히 다녀렴.
아,
내 여동생의 손끝 하나 건들기만 해봐.
아.
어, 일부러 밭일을 할 시간에 온다니까.
왜 일부러 바디를 할 시간을 맞춰오지? 설마 오스왈드가 노린 것은 오빠 쪽? 아니겠지? 설마.
가만 안 둔다, 오스왈드. 그런 선택이라면 더더욱 가만 안 둔다.
<laughs>
고집을 부리는 성격인 건지 아니면 순수한 건지
오스왈드 어떻게 생겼는지 참 얼굴 궁금하네. 오늘의 예정, 야채 물주기, 꽃을 심기. 오케이. 그러면 <laughs>
나올 듯한 느낌이네요, 왠지.
아, 옷 편하게 갈아입었어. 에, 또 그러면 일단 어떻게 해야 돼?
음, 메이드복? <laughs> 느낌이 약간 메이드복 같은데.
에, 또 야채를, 응? 물을 길러? 먼저? 아닌가? 야채에 물 주게 꽃을, 아, 꽃을 먼저 심어.
야채 물 주게 꽃을 심어.
꽃을 심어. 얘, 여기 꽃, 꽃, 꽃. 얘 심어야지. 응?
음, 음.
숨겨왔던 <laughs> 수줍은 마음 모두 <laughs> 내게 줄게. <laughs> 인가요? 보스님?
아, 전 아닙니다.
뭐래? 나 뭐 해야 돼? 클릭이 안 돼, 아무것도. <laughs> 클릭이 안 돼요.
그러게요. <laughs>
나 뭐 해야 되나요? 저기요? 저기요? 나 뭐 해야 되냐니까요? 저기요?
그러게요.
야채에게 물 주기 꽃 심기. 그래서 내가 저거 바케츠, 아니 목장갑 에마누엘레 에 붕대 오스왈드가 보낸 편지 말고 에. 아, 여기 여, 굳이 여기서만 파야 되는 이유가 있어?
<laughs> 물주기 성공.
자, 자, 나들, 나들.
물을 준 후. 아, 저 밑, 저 밑에 다 심어야 하나? 어, 삽이랑 곡괭이.
다음에 자, 자. 어?
음?
불안 찬다 흘린 것 같다.
음, 음.
레벨이 올랐다!
<laughs>
<laughs> 에마누엘레의 의욕이 올랐다. 호호호.
뭐지?
불안 찬다 흘렸다. 의욕이 올라갔다. 삽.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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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을 갈아서 꽃을 심을 수 있게 되었다. Good! 잘했어. 자, 그럼 꽃을 심어야지. 응? 꽃을 삽으로? 응? 꽃. 아, 이곳에 꽃을 심으... 네.
아,
어떤 색이... 아, 잠깐만요.
어,
어... 일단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 꽃을 심어도 되겠지? 노란색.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빨간색. 그리고 여기다가는 음, 보라색. 여기다가는 빨... 아니, 아니, 아잉! 아, 뭐, 그래. 파란색도 이쁘긴 하지. 그리고 노란색. 그리고 빨간색. 난 그냥 알록달록한 게 좋더라, 이거. <laughs> 다 됐어.
<laughs>
다 했어.
돌아가면 되려나?
점심시간. 집으로 돌아가시겠습니까? 아, 잠깐만. 세이브만 하고 갈게요. 됐어. 돌아가죠. 어? 뭐야, 왜? 응? 왜 이렇게 놀랐어?
엘마,
왜 놀랐어? 왜 그래? 어?
어, 어, 또 그런 모습 하고서
어, 어,
아무리 편한 복장이라고 해도 메이드복은 아 너무 많이 걷어올려.
아,
아, 아, 시선이 향, 나 시선이 향하는 게 아니야.
아, 안에, 간에, 안에 옷만 입고 겉에 옷은 거추장스러우니까 내려가지고 묶은 거야. 응.
음, 아 너무 많이 걷어올렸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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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선이 향한다. 아, 시선을 그래, 천장으로 시선을 향하면서 대화를 하면 될 거야.
어?
드레스가 축축해지는 데다가 이 모습을 오스월드가 봤다가는 어떻게 생각할지
아, 어?
절대 가만 안 둘 거야. 절대 보지 마, 오스월드. 네 눈을 찌를 거라고 그러면.
어? 어? 아, 어? 오스왈드가 봤다가는?
오스, 오스월드가 봤다가는, 오스월드가 봤다가는 절대 가만 안 둬.
응? 응?
아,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아, 아니, 저, 저기, 그, 어떻게 생각할지.
어?
아, 이 부분 대사가 헷갈리네. <laughs> 아, 아무튼 남자 앞에서 그런 모습으로 있으면 안 된다니까.
어?
아, 안 돼. 진정해. 진정하라고.
어? 어?
<laughs> 네. 각혈을 해버렸네.
어? 아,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무것도 아니야. 아, 그냥, 아, 나도 모르게 기침이 나와가지고. 언제나 말했잖아.
어?
안 돼. 가까이 오지 마.